여기에 평당 1억이 가능할까? 라는 이제 question mark가 있었기 때문에 아, 이건 좀 걱정이 많이 된다라고 생각했던 상품 중에 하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자집TV의 서울미인입니다. 오늘이 벌써 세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최근 고분양가 논란으로 핫했던 포제스 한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지는 구 한강호텔 자리로 MDM이 2019년에 1,800억에 매입을 했는데요. 당시 이 한강호텔 부지는 입찰로 진행이 됐었습니다. 당시 최저 입찰가가 1,400억이었는데 비해 MDM은 풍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단숨에 1,800억이라는 높은 금액을 써서 품 안에 안았는데요. 일반적인 시행을 했었던 MDM이 이 부지에 그렇게까지 탐냈던 이유는 하이엔드 주거 상품을 선보이고 싶다라는 야심찬 계획 때문이었다고 봅니다. 이후 MDM 측 담당자가 저희를 찾아왔었어요. 지금 한참 하이엔드 상품을 설계를 하고 있는데 어떤지 한번 의견을 좀 주시라라고 해서 저희가 들어가서 봤었습니다. 근데 막상 설계가 한참 진행 중인 설계안을 보니 사실 좀 되게 실망스러웠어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일반적인 아파트 200세대 정도로 그러니까 규모로 지어놓고 그냥 금액만 40억에서 50억으로 그냥 책정해 놓은 듯한 아무런 그렇게 큰 특색이 없는 아파트 상품으로 보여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백전백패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될 것 같다. 그래서 하이엔드 상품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 일반적인 상품이랑 뭐가 다른지 그런 어떤 의견을 좀 드리고 왔었는데요. 이후 MDM은 그래서 다시 설계 변경을 다시 한번 변경에 들어갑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그 전 정부였던 문재인 정부 당시 규제가 엄청나게 많았잖아요. 그러면서 MDM은 이 한강호텔 부지를 품 안에 안고도 진짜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여러 가지의 규제로 인해 이제 하이엔드로 가기에는 어렵다고 판단이 들어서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설계를 변경을 해요. 도생은 저희가 알다시피 뭐 이렇게 중대형 규모의 뭐 큰 상품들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도생으로 설계 변경을 하고도 이제 진행을 했는데 도시형 생활주택이 또 얼마나 문제가 많았습니까? 뭐 분양도 잘 안 되고 뭐 주택수에 포함이 되고 하면서 또 근데 어떻게 대안이 없으니까 굉장히 고심을 했었다가 그냥 도생으로 밀어붙여서 가고 있었는데 마침 작년에 규제에서 빠졌죠. 비규제 지역으로 광진구가 전환이 되면서 부랴부랴 다시 <laughs> MDM은 도생에서 하이엔드 상품으로 설계 변경을 또 다시 하게 됩니다. 그렇게 다시 설계 변경을 해서 작년 한 5월쯤이었나 MDM 담당자들이 또 한번 저희를 찾아왔었고 상품에 대한 얘기를 했었는데요. 뭐 이게 보니까 이제는 또 다시 원래 MDM에서 원했던 중대형 평형의 이제 진짜 고급스러운 상품으로 설계는 했는데 제가 한 가지 걸렸었던 점은 외관이었어요. 외관 디자인이 지금 포제스 한강 외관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커튼월의 유리로 그냥 반듯한 그냥 깔끔한 느낌의 외관이지 뭐 특별하게 특색이 있어 보이지는 않잖아요. 최근 들어 워낙 하이엔드 상품이 발전하면서 테라스라든가 여러 가지 정원이라든가 루프탑이라든가 예쁘기도 하고 뭐 다양한 특색이 있는 상품들이 많은데 그냥 겉으로 봤을 땐 제가 그게 너무 밋밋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다 좋은데 외관 디자인을 조금 변경했으면 좋겠다. 그게 가능하냐라고 물었더니 이미 공사나 뭐 이런 것들 인허가 다 받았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laughs> 설계 변경은 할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었고, 사실 MDM이 19년에 이제 매입을 해서 작년 23년까지 시간하면 19, 20, 21, 20, 23, 5년 차잖아요. 그동안 이제 많은 부침을 겪으면서 왔었고, 작년 이제 11월, 12월에 이제 분양을 시작한다는 얘기 들었을 때 솔직히 저는 그렇게 뭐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진 않았습니다. 뭐 처음에 설계했었던 거에 대한 뭐 이미지가 그냥 그랬던 것도 있었고, 뭐 또 이제 여러 가지의 도생으로 갔다 뭐 이러다 보니까 사실 그렇게 큰 기대는 하지 않았었어요. 게다가 금액을 들어보니 평당이 1억이 넘는다고 얘기를 들었었을 때, 여의도 브라이튼이 제가 1억이 넘는 건 여의도는 또 여러 가지 또 호재가 있고 뭐 금융의 허브라든가 그런데, 광진구는 사실 그냥 일반적인 뭐 아파트들이 좀 더 많은, 물론 워커힐 마차산 있긴 하지만 그런 이미지가 좀 더 강해서 여기에 평당 1억이 가능할까? 라는 이제 question mark가 있었기 때문에 아, 이건 좀 걱정이 많이 된다라고 생각했던 상품 중에 하나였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포제스 한강의 갤러리를 딱 유니트 홍보관을 딱 가보고 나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보니까 그 한 지난 5년 동안 정말 이를 갈았구나, <laughs> 정말 열심히 했구나라는 게 보였고, 30평대부터 80평대까지 그 평면이나 이런 것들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잘 나왔더라고요. 그래도 유니트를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보통 하이엔드의 상품들이 선분양을 하다 보니까 홍보관을 만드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만든다고 하더라도 작은 평형의 하이엔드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유니트를 만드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런 약간 90평까지 가는 대형 평형의 아파트가 있는 경우들은 사실 비용도 만만치 않잖아요. 유니트를 만들지 않고 그냥 자료로만 설명해서 넘어가는데, 여기는 80평대의 유니트까지 대형 평형 실제 똑같이 구현을 해놨더라고요. 그렇게 가니까 훨씬 더 이제 감도 왔고, 디테일이나 사용했던 것들을 봤었을 때 아, 이 정도면 괜찮겠다, 가능하겠다라고, 이건 잘 될 것 같다라는 저는 이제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이엔드 쪽의 상품들이 워낙 이제 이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뭐 100억은 기본이고 막 200억, 300억, 400억 너무 비싸게 나오다 보니까 지역적으로 당연히 그쪽에선 받아들이기 어렵다라는 생각이 있었지만 1억 되면 생각보다 요즘 싼데? 상대적인 거죠. 그런 이제 저는 느낌이 들었었어요. 근데 나쁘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의외로 잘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실질적으로 오픈했었을 때 결과는 저는 좀 예상을 했었지만 많은 분들은 우려가 더 많으셨을 텐데 예상외로 그 뭐 너무 비싼 고분양가 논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잘 됐습니다. 100세대가 넘는 아파트였기 때문에 청약 방식, 청약통장을 사용하는 청약홈에서 하는 청약 방식으로 진행이 돼서 좀 저희는 좀 불편하긴 한데 일단 굉장히 좀 복잡했었죠. 하지만 전평형 마감에 최고 경쟁률 약 25대 1 정도의 이제 높은 경쟁률로 마감이 되었고요. 지금 물론 뭐 다 당첨이 됐다고 해서 전부 다 계약을 하시는 거는 아니니까 그 중에서 이제 빠진 세대들도 있고 해서 지금 계약을 이제 전환을 했고, 계약률은 뭐 시행사 쪽에서 얘기하는 바로는 약 70% 정도 됐다고 합니다. 뭐 근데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했을 때는 70%보다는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뭐 어찌됐건 고분양가 논란이 있었고 광진구에서 아파트 청약을 하는 방식으로 1억이 넘은 상품이 이렇게 청약의 결과가 좋다라고 하는 거는 상당히 의미가 있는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뭐 잘 된 거죠.
말씀하신 것처럼 분양가가 상당히 높아서 말이 많았던 것 같은데, 생각보다 이렇게 잘 된 이유는 뭘까요?
많았죠. 잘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첫 번째는 광진구가 비규제 지역이라는 점입니다. 규제 지역 같은 경우는 무주택자가 아닌 이상 추가로 주택을 이제 구입하는 거는 어려움이 많은데요. 규제 지역에서는 1주택자가 2주택이나 3주택을 취득하는 경우에 취득세가 중과가 됩니다. 그리고 또한 뭐 LTV, 그러니까 대출의 한도 같은 경우도 굉장히 이제 낮아지게 돼서 대출을 받는데도 이제 어려움이 많고 또 이제 실거주 의무도 있는데요. 그에 반해 비규제 지역 같은 경우는 추가로 주택을 구입한다고 하더라도 취득세의 중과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주택이 있으신 분들도 이번에 포제스 한강에 많은 관심들을 보였고요. 또 하나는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대출의 한도도 여유롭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대출의 한도가 더 나오기 때문에 뭐 기존의 주택이 있으신 분들이 대출이 없었을 경우 뭐 여기에서 대출을 받는다고 하면은 훨씬 더 많은 금액을 받으실 수 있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뭐 최근에 뭐 기사에도 한번 났지만 실거주의 의무가 이제 없다라는 점입니다. 그 부분은 내가 뭐 이미 살고 있는 집을 무조건 처분하고 반드시 바로 이제 준공 시점에 내가 들어와야 된다는 이제 압박감이 없기 때문에 이런 비규제 지역의 장점이 하나의 큰 메리트로 작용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가장 큰 뭐 장점이었다, 메리트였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시행사에서 중도금을 무이자 지원을 해줬다는 점입니다. 이거는 뭐 모든 분들이 다 되는 건 아니고 처음에 이제 청약 전에 사전 의향서를 제출했던 고객들에 한해서 중도금에 이제 무이자 지원을 해줬는데요. 원래는 이제 중도금 부분을 대출로 진행을 해주는데 그 대출이 사실은 이제 이자 후불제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입주 시점에는 그 이자까지 이제 더해서 잔금을 치러야 합니다. 근데 이제 사전 청약서를 이제 내신 분들은 그 부분을 이제 무이자로 해줬다라는 점이 굉장히 큰 메리트인 거는 여기에 금액이 뭐 2억 3억 아니면은 뭐 몇 억짜리 이렇게 작은 이렇게 금액이 이렇게 싼 단지가 아니잖아요. 고분양가에 논란이 있었을 만큼 몇십억에서 이제 100억대까지 갔던 큰 이제 분양 금액을 보여줬기 때문에 여기에서 차지하는 중도금의 무이자는 상당히 큰 금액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거를 생각하시고서 청약을 하셨던 분들도 또 꽤 많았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두 가지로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또 다른 이제 포제스 입지로 넘어가서 말씀을 드린다면 교통과 학군이 있습니다. 뭐 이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하이엔드 상품의 이제 뭐 교통 같은 경우는 좀 이제 다르다고 볼 수 있는데요. 어떤 게 다르냐? 뭐 대중교통이 바로 뭐 앞에 막 지하철, 전철이 몇 분 거리라는 얘기는 전혀 없어요. 대신에 앞에 바로 강변북로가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첫 번째로 강남의 접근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한번 대략적으로 포제스 한강에서 한 청담동 정도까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니까 대략 한 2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뭐 출근 시간, 퇴근 시간도 나뉠 수 있지만 평균적인 낮 시간에만 봤었을 때 한 20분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봤었을 때는 강남 접근성이 굉장히 좋다라고 보여질 수 있고, 이는 또한 뭐 뒤집어서 또 생각을 해보면 한남동도, 그리고 뭐 아니면 여의도로 출근하시는 분들도 뭐 차를 가지고 이동을 하시기에는 굉장히 편리한 위치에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학군이 있는데요. 뭐 일반적인 뭐 특수한 8학군 이런 건 아니지만 여기에는 뭐 예술쪽 뭐 학교에서 굉장히 유명한 선화예중고가 여기에 위치, 이제 광진구에 위치해 있고, 그리고 명문 사립초등학교인 경복초등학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뭐 특수한 학군이 또 가까이에 있기 때문에 그런 입지적인 면에서는 또 이제 좋다라고 보여지는 것도 이제 하나의 메리트인 것 같아요. 포제스 한강의 본질적인 부분을 살펴보자면 첫 번째는 영구적인 한강뷰입니다. 하이엔드 상품에서의 조망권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포제스 한강의 경우에는 한국인들이 선호하는 남향으로의 한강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메리트는 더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80평대 이상의 대형 평형의 거실의 폭은 약 17m로 굉장히 와이드한데요. 이런 거실에서 바라보는 한강뷰는 지금까지 어떤 상품에서도 볼 수 없었던 파노라마 한강뷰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두 번째는 커뮤니티 시설입니다. 포제스 한강의 커뮤니티 시설은 그 연면적만 약 1000평 정도로 굉장히 넓은데요. 이렇게 넓은 만큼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들이 5성급 호텔의 퀄리티에 준해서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예전에 한강 호텔은 수영장과 사우나가 유명했었다고 하는데요. 그 명맥을 이어 포제스 한강의 커뮤니티에도 수영장과 사우나가 특화돼서 들어간다고 합니다. 또한 커뮤니티 시설은 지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야외 조망이 가능한데요. 그 이유는 포제스 한강의 대지의 높이가 강변북로보다도 약 15m 정도가 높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지의 시작이 15m 높게 시작을 하기 때문에 지하임에도 불구하고 햇빛을 받으면서 야외를 바라볼 수 있는 거죠. 이거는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또한 단지에서 한강공원까지 입주민들만 이용 가능한 보행자 통로가 설치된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이용을 하면은 한강공원까지 약 1분이면 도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100억 이하의 신축 하이엔드를 찾는 수요를 어느 정도 흡수했다고 보여지는데요. 그 이유는 포제스 한강의 대형 평형을 제외하고 주력 평형인 30에서 50평형대의 평균적인 분양 금액은 40억에서 50억 선입니다. 그럼 만약 예를 들어 제가 이 돈을 가지고 이사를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보면 어디로 갈 수 있을 것이냐. 강남에 있는 아파트 아니면 뭐 한남동에 있는 유엔빌리지 정도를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한남동에 입성하고 싶어서 유엔빌리지 이 돈을 가지고 간다면 거의 10년 이상, 뭐 20년이 다 돼가는 오래된 빌라들을 사서 제가 다 수리를 해야 됩니다. 커뮤니티는 당연히 없고요. 그래서 사실 한남동을 간다고 치면 나인원 한남이나 더위를 가고 싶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평수도 대형 평형만 있고 이 금액으로는 100억이 다 넘기 때문에 접근이 어렵습니다. 아예 안 되는 거죠.
그러면 또 다른 옵션으로 본다고 하면 강남에 있는 아파트가 있을 텐데, 강남에 있는 아파트들은 뭐 당연히 강남에 있으니까 입지도 좋고 규모도 뭐 대단지이기 때문에 커뮤니티라든가 뭐 단지 조경들은 굉장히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최근에 입주했었던 뭐 원베일리 같은 경우 단지 조경이나 뭐 진짜 커뮤니티는 어우 가보고서 이루 말할 수 없이 훌륭했어요. 근데 반면 집을 내부에 들어가 보면 아, 이게 진짜 재건축 아파트가 갖는 <laughs> 한계구나. 일반적인 아파트의 평면과 높지 않은 층고 한 2.5m 정도? 그리고 뭐 일반적인 마감재의 자재 등 뭐 이런 것들이 사실은 단지와 단지의 외부적인 부분과 비교했었을 때는 사실은 굉장히 아쉬움이 많았거든요. 이렇게 본다라고 했었을 때 포제스 한강을 보자면 지역적으로는 뭐 강남이나 메인의 뭐 한남이든 용산이 아닌 지역이 약간 빠져 있긴 하지만 하이엔드 상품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요소들, 뭐 최상위 마감 자재라든가 5성급의 퀄리티 있는 커뮤니티 시설들, 그리고 뭐 영구적인 한강뷰 등 이런 다양한 부분들이 이런 수요들을 충분히 충족할 수 있는 건 거죠. 이렇게 볼 때 포제스 한강은 하이엔드에 대한 니즈는 있지만 예산이 부족하고 일반적인 아파트에는 만족하지 못하시는 분들에게 하나의 좋은 대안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 보면 그 잔여 세대가 큰 평수 위주로 많이 남은 것 같은데 아무래도 상당히 분양가가 뭐 비싸서 100억이 넘는 걸로 아는데 이 잔여 세대들은 잘 소화가 될까요?
네. 잔여 세대들은 좀 시간이 걸릴 거는 같아요. 소형 평형 같은 경우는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투자랑 뭐 실거주 하시는 분들이 다 같이 이제 몰렸기 때문에 잘 되었고요. 소형 평형 같은 경우에는 층당 올라갈 때 그 레인지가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한 2억에서 한 3억 정도? 한 층에 올라갈 때마다의 금액이 그렇게 크지 않았던 것도 잘 됐던 것 중에 하나인데, 대형 평형 같은 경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가격의 정책이 조금 뭐라 그럴까요? <laughs> 이해하기 좀 어렵다? 대형 평형은 갑자기 그 갭이 엄청 높아졌어요. 그래서 대형 평형으로 하면은 처음에 시작이 한 3억, 평균적으로 5억 정도의 갭으로 한 층이 올라가는데 5억씩 늘어나는 거죠. 그리고 거의 최상위층까지 올라가게 되면 갑자기 10억씩 올라갑니다. 내가 예를 들어서 10층이 122억, 120억이었으면 갑자기 13층 가는데 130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격의 레인지가 너무 높게 올라가다 보니 이 대형 평형들은 또 투자로 접근할 수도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미분양은 좀 남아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이렇기 때문에 이거가 소화되는 데는 시간은 걸리겠지만 궁극적으로는 시간이 지나면은 다 나갈 거라고는 생각이 듭니다. 그 이유는 예전에 성수동을 한번 생각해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성수동은 사실 뭐 지금 광장동하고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그냥 일반적인 준공업지대로만 알려져 있었잖아요. 물론 서울숲이 이제 들어서게 되고 2007년도에 갤러리아 포레가 아주 진짜 하이엔드 상품으로서 그것도 대형평 위주로 해서 들어서게 됩니다. 그때 당시 분양가가 어느 정도였냐면 한 40억에서 한 50억 정도였어요. 그 2007년 8년에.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도 비싼 금액인데 그때는 엄청나게 비싼 금액이었어요. 그래서 분양률은 거의 한 10%대? 그러니까 거의 다 미분양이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기억할 때 갤러리아 포레 진짜 제일 큰 100평형은 한 2016, 17년 정도까지도 남아있다가 그때까지 와서 이제 미분양이 완전히 다 이제 해소됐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뭐 갤러리아 포레는 오르지 않는다, 미분양이 너무 많았다. 그리고 또 하나 트리마제 역시도 초기에 다 미분양이었었습니다. 그랬던 이제 성수동이 갤러리아 포레와 미분양을 다 이제 뭐 갤러리아 포레와 트리마제 미분양을 닫고 아크로 포레스트가 분양했었을 때는 다 잘 됐죠. 그리고 지금은 어떻게 되었나요? 중공업지대였던 성수동이 명실상부한 부촌 중에 하나로 완전히 이제 자리매김이 되었잖아요. 그런 예를 본다고 치면 광장동은 그 비슷한 요소로 따라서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일단은 한강도 앞에 끼고 있고 뒤로는 여기도 아차산이 있거든요. 뒤에도 산이 있고 앞에는 한강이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워커힐 호텔도 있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워커힐 아파트 재건축 얘기는 워낙 오래돼서 계속 나오고는 있는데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워커힐 아파트의 재건축까지 바라본다면 포제스 한강의 성공은 한남동에서 성수동으로, 성수동에서 광장동까지 하이엔드 주거지역의 확장 가능성을 열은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또 다른 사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최근 고분양가 논란으로 핫했던 포제스 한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포제스 한강과 비슷한 듯하지만 완전히 다른 강남의 마지막 노른자 땅 서초구 헌인마을의 르 어퍼하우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